네, 안녕하세요. 슈퍼노멀 대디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이 국가공인 이제 CS리더스관리사 시험을 봤죠. 이제 20-6회 문제를 치렀고 가채점도 해보았습니다. 네, 짜잔, 이렇게 합격 증서와 제 사진이 박혀있는 합격 자격증을 이제 받게 되었습니다. 짜란. 네. 제가 지금부터 이제 공부를 했던 과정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준비기간 28일부터 10월 17일 딱 3주간을 이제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봤습니다. 3주가 조금 안 되겠네요. 이 과정 속에 이제 <laughs> 추석이 껴 있어요. 네, 추석이 껴 있고, 그렇게 해서 제대로 공부했던 건 한 2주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. 2주. 일과 육아를 병행하면서 하루에 평균 한 3시간 정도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 3시간? 네. 저한테 이제 되게 꿀팁이었던 건 이제 지하철과 버스 이동 시간이었어요. 손잡이를 딱 잡고 이제 인터넷 강의, 스마트폰 인터넷 강의를 보는 게 되게 좋았고, 그래서 유튜브에 나와 있는 이제 공짜 문제풀이 위주로 공부를 했습니다. 물론 비싸고 좋고 그런 높은 퀄리티의 인터넷 강의를 교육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었겠지만, 일단은 저는 이제 합격을 했으니까 만족을 하고, 이제 과목으로 들어가서 CS 개론, CS 전략론, 그리고 고객관리 실무론이 있지 않습니까? 세 가지. CS 개론과 CS 전략론에 좀 집중을 했습니다. 그리고 고객관리 실무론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읽어보시면 웬만큼 직장 생활을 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, 아, 맞아, 이런 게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이 했었지라고 하는 그런 이제 비즈니스 매너 같은 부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해가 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. 막상 시험을 보러 딱 들어가니까 90분에 90문항을 풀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. 한 문제당 1분씩 이 잡아먹히고, 그리고 중간에 화장실 가면은 갈 수가 없습니다. 화장실 못 갑니다. 화장실 가고 싶으면은 문제를, 그러니까 답안지를 제출하고 나가야 돼요. 끝나는 거죠. 하다 보니까 이제 물론 이제 그 생리적인 현상도 PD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90분을 딱 초시계를 재놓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. 이 과정이 한 두세 번, 한 네다섯 번 하시면은 진짜 익숙해지실 거예요. 저도 이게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. 눈에 익고 아는 문제는 빠르게 지나가실 수 있습니다. 빠르게 풀고 지나가셔서 시간을 좀 벌어놓으셔, 저 같은 경우에도 개론에서 잘 풀리다가 실무론에서 좀 막혔는데, 개론에서 벌어놓은 시간들이 좀 있다 보니까 실무론에서 조금 더 시간을 투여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 많이 이제 모의 테스트를 해보시길 권장을 드리고, 일단 요령이 없다, 그냥 계속 정독하시길 바라고 문제풀이 계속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양이 물론 이제 세 과목이긴 하지만 풀면 풀리더라고요. 저도 뭐 시간이 없어서 저 딱 두 번 정독했어요. 두 번. 두 번도 사실 못했어요. 1.5회 정도 정독을 했어요. 한 번 훅 정독하고 난 다음에 중요 포인트들만 제가 다시 봤기 때문에 두 번 정독이라도 볼 수도 없고 이제 1.5회 정도 정독을 했고요. 그리고 개념이 안 잡힌 상태에서 문제풀이만 계속 하시는 분들 이번 시험 꽤 어려우셨을 거예요. 왜냐면은 기출문제라고 이거 꼭 나온다고 했던 문제들이 거의 안 나온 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새로운 방식, 새로운 유형의 문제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개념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를 보면 함정에 빠지기가 굉장히 쉬웠습니다. 듣도 보도 못한 문제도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왠지 이렇게 막 많이 꼬우시더라고요. 이번에 시험 문제 같은 게 기출문제랑 좀 다르게 뭐 몇 회차 몇 회차 몇 회차에 기출됐었다 이런 문제도 정말 보기가 좀 어려웠어요. 예시도 되게 생소했고 어쨌든 그랬습니다. 일반 직장인들 특히 직급이 높을수록 이런 과정들을 좀 배우시면 조금 더 좀 평화로운 직장 생활이 될 수 있지 않을까. 왜냐하면 내가 매너를 알고 있어야 상대방한테 매너를 보여줄 수 있는 거고, 무언가가 잘못됐다라는 걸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그 사람이 그 리드를 하든 아니면 티칭을 하든 코칭을 하든 가능하기 때문에 좀 반드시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7만 원이라는 응시 비용이 좀 비싸기도 하고 또 시간을 빼서 공부한다는 점이 좀 시간적인 여유가 안 나실 수도 있으시지만 그냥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그냥 회사에 오래 다니시고 자기 밑에 부하가 많으실수록 이런 과목들 정말 CS 리더가 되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. CS 리더에서 제가 가장 많이 좀 느꼈던 점은 내부 고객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이제 첫 단원에 나오거든요. 첫 단원에 이제 CS 개론 쪽에 나오게 되는데, 이제 외부 고객만 고객이 아니고 내부 고객, 우리 직원들, 그리고 내가 나와 같이 일을 하고 있는 동료들이 다 내부 고객이다. 그 내부 고객에 대한 관리와 매니지먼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가 초반에 많이 나옵니다. 그런 것들을 제가 읽고 배우면서 느낀 게 참 많았어요. 제가 그동안에 그 실수를 한 게 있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제 자신을 좀 되새겨보는 그런 과정이 됐기도 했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요약을 하자면은, 자, 준비 기간은 3주 하셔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추석 빼고 해서 2주니까 3주 하셔도 가능합니다. 3주 하셔도 가능하고 하루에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는 좀 투여를 해주시라. 그리고 두 번째, 인터넷 강의 비싼 돈 주고 들으실 필요 없으십니다. 무료로 이제 그 유튜브에서 무료로 문제풀이 해주시는 강사님들 정말 설명 잘 해주시거든요. 그 선생님들 거 보시고 기출문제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꼭 정독 1.5회 이상에서 2회 정도는 하셔라. 개념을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를 풀면은 함정에 빠지십니다. 네, 그거. 그리고 요령은 없고 이제 정석대로 이제 정석으로 가시기를 추천드리면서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모의고사는 실전처럼 초시계 딱 재워놓고 타이머 켜놓으시고 90분 90문항 1분에 1문항씩 진행하시는 걸 계속 반복하시길 바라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시면 아마 충분히 여러분들도 많이 이제 저처럼, 저 같은 사람도 합격을 했으니까, 네, 짠, 네, 이런 자격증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네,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